야, 니 절로 가라. 아들 봐라. 니가 오니까 무서워서 절로 도망가 버렸다, 이가. 어? 너 왜 이렇게 자꾸 싸움을 하고 다니노? 왜 그래? 응? 까꿍아. 쟤들은 때리지 마. 쟤들은 진짜 순한 애들이다. 둘이서 무서워서 절로 도망을 가봤다, 이가. 어? 건이 없는 곳에 지가 대장이네. 응? 니가 대장이라. 절로 가, 이제. 저로 가. 다리 건너 가, 니는. 너그 동네로 가라. 이쪽 동네로 오지 마라. 얼른. 너 할머니 없으면 쟤 쭉 떠들라고 또 그러지. 응? 네, 크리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시 제가 얘가 지금 안 가. 쟤는 둘이서 저 겁이 나가지고 절로 숨어버렸어. 원인이 얘 맞네. 얘가 안을 쭉 떠뒀네 본게네. 까꿍이 얘가 저 누구예요? 우리 깽깽이를 쭉 떠뒀네. 아가 볼이 부어갖고 지금 나는 볼치기를 검색을 하고 막 그랬거든. 제가 왜 저리 볼이 저리 한쪽에 부었노 싶어서. 가, 저쪽으로 가. 이제 밥 먹었잖아. 그 큰애, 저 큰애한테는 둘이서 싸우다가 지가 다치고, 우리 저 순둥이들은 요게 둘이서 지금 요게 있다가 약탕 밥 먹고는 얘가 오니까 저울로 둘이서 도망을 가버렸어. 3일 전에는 안 그랬거든요. 얘 오면, 얘 와도 같이 밥을 위해서 먹고 했거든요. 근데 그날 이후에 아마 얘가 그런 것 같아. 내 있을 때는 안 그런 척 하면서 내 가고 나면 얘가 그런 것 같아. 야, 참 여기 우리 건이 있던 데라서 많이 왔는데 이제는 여기 안 올라 했는데 또 다른 애들이 눈에 밟히니까 또 오게 되고. 쟤들 봐봐요. <laughs> 무서워가지고 저 둘이 숨어가 있어. 여기를 숨어가 있어. 까꿍이 오니까 껌둥이하고 둘이서 피해버렸어. 둘이서 저래 딱 붙어있어. 붙어있기는 깜둥이가 옆에서 붙어있어. 깜둥이는 시커먼해서 보이지도 않아.
까꿍이가 오니까 쟤들이 고마 도망을 가버렸네. 아유, 짠해서 죽겠어 진짜. 약을 지금 조금 먹였는데 오늘 아침보다는 조금 더 부기가 가라앉은 것 같아. 상황이 안 되면은 구조틀 나와가지고 잡아가지고 일단 병원에 가서 상처를 보고 주사를 맞고 해야 되는데 아침보다는 조금, 어제는 용블루가 있다면 아침보다는 조금 가라앉은 것 같아. 아이들을 제가 왜 그래 만나는 애들이 제가 한 20마리 정도 된다 했잖아요. 낮에 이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만나는 애들이 그럼 이제 할미 기다리고 간식 얻어먹고, 그러면 애들이 어디 다친 데 있나 아픈 데 있나 제가 이제 하나하나 잘 살피거든요, 애들로. 그러니까 이제 다치서면은 약을 먹이고, 구내염이 있는 애들은 또 구내염 약을 먹이고, 제가 그렇게 구조해서 다 데리고 있지는 못하지만은 비록 길이지만은 좀 아프고 다칠 때 제가 돌봐줄 수 있으면은 최선을 다해서 애들한테 <laughs> 하려고 하는데 저런 거 보면 너무 짠해요. 마음도 아프고. 그렇다 해서 애들이 막 쑥 다가오는 애들도 아니고. 쟤는 유기묘라고 좀 이렇게 잘 챙겨주고 했더만은 보니까 내 애들하고 싸우고 그러네. 야, 너도 피곤하고 지칠 건데 말라 그래 싸우노? 응? 왜 그래 싸우노? 응? 니도 이때까지 산다고 얼마나 고생스러웠겠노, 그지? 다치고 지키고, 얘도 상처가 많았어요. 다친 데도 많고, 한 번씩 보면은 또 온다, 또 온다. <laughs> 또 온다. 간식 먹었으니까 이제 따뜻한 데 좀 앉아있다 가라. 응? 덩치는 산만해가지고 전부 다. 오늘은 그 새로운 노랑둥이 안 보이네. 개를 어저께 막 겁나게 쫓아가더라고, 얘가. 개는 얘 보더만은 막 꽁지 빠지게 도망가고.
까꿍아, 이 순둥이들한테는 그래 안 해도 되는데 왜 애를 그래 잡았노? 뚜르 패고 하지 마. 응? 까꿍 그러지 말자. 응? 할머니가 골고루 다 같이 맛있는 거 꼭 같이 나눠주잖아. 아이고. 콩집사님, GDD님, 가이낙스님 반갑습니다. 소천사님 어서오세요. 아, 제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지금 <laughs> 건강 염려증이 있다 그럴까, 막 어지럽고 기운이 없어가지고 어제도 내 누워 있고 그랬는데 애들 때문에 누워 있을 수가 없어요. 어제도 그 음식물 쓰레기 그 생선 내장하고 그거를 갖다가 그릇에다 턱 담아놨고 있지. 가라, 닌 저쪽으로 가라. 메뚜기 잡을래? 응? 메뚜기 잡을래? 여기 얼마나 놀기 좋노? 뭐 간섭하는 사람이 있나? 할머니가 밥 간식 따다닥 갖다 주지. 급식소에 사료 있지. 왜 싸우는지 몰라. 까꿍 그러지 마. 할머니 딱 집에서 지켜볼 거야. 너 그러는지 안 그러는지. 알겠죠? 또 두드려 맞아 상처 나가 있는데 또 때리면은 진짜 덧나서 낫지도 않아 이제. 일단 지금 데이터가 <laughs> 오버가 돼가지고 화면이 지금 나오는가 모르겠다. 저 왔다. 쟤도 저 왔네. 저기 지금 한 마리 저 있죠? 보이죠? 저게. 쟤 보이죠?
쟤를 얘가 어제 막 겁나게 쫓아가더라고. 쟤는 꽁지 빠지게 도망갔는데 오늘 또 왔네. 내가 원인인 것 같아. 내가 오면은 뭐 간식 준다 싶어서 사료 애들이 안 먹고. 쟤 또 왔는데 까꿍이하고 싸우겠는데. 예, 쟤 치즈 얼마 전에 제가 그 영상 올린 애인데 쟤도 사람을 많이 경계하는 애는 덩치가 엄청 커요. 근데 중성화가 안 돼가 있더라고. 중성화 안 된 애들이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발정 때문에 영역을 이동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지금 이 시기에. 쟤도 지금 뭘 먹고 싶어서 저래가 있는데 까꿍이 보면은 또 싸우지 싶은데. 까꿍이 올라가. 아유, 예. 다른 영역에서 온 것 같아요. 다른 영역에서 안 보이던 애가 왔는데 여기 밥자리 요 집을 지가 차지하고 있더라고. 제가 여기 하고 여기 햇빛이 딱 양지라서 여기 밑에 따뜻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저기 쳐다보고 있는데 어제도 쫓기 갔는데 얘한테. 일단은 쟤한테 뭘 좀 줘야 되겠다. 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근데 까꿍이 때문에 얘 못 오고 있어요, 이쪽에. 쟤는 내만 쳐다보고 있어. 내가 지금 뭘 주기를 쳐다보고 있어. 내가 가면은 아마 얘가 따라가지 싶어. <laughs> 그래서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올라간다 이제. 밥자리 가는 것 같아. 저기 건너에 급식소가 있거든요. 밥자리 가는 것 같아. 쟤도 못 얻어먹고 다니는 애 같지는 않아. 집을 나온, 발정이 나서 집을 나왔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 절로 가, 급식소 간다고 가. 급식소가 사료 먹고 가게 둬야 되겠다. 까꿍이 싸우지 마. 할머니 집에 가야 된다, 이제. 아이고, 이 녀석들아. 안 싸워도 되는데 왜 그리 싸우는지 몰라. 겁쟁이 두 마리는 저 딱 숨어가 있고 지금. 여차하면은 튀어야 되니까. 얘는 천방지축 지가 대장 하려고 전부 다 다치면서도. 까꿍 싸우지 마. 응? 쟤들 건들지 마. 할머니 쟤들 건들면 가면 안 놔줄 거야, 너. 우리 깽깽이하고 검둥이 건들지 마. 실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시간 되세요.